안녕하세요. 형님들, 스톤에이지 제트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박사님께서 대출을 승인해 주셔서 급하게 구입한 상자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지옥의 틈새라는 레이드를 돌면 주는 상자입니다. 현재 서버 내 최고 수준의 레이드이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리는 편입니다. 우리 쓰리니 형님들도 열심히 성장하면 도전하실 수 있어요. 드래곤 뼈 갑옷 미확인 아이템은 15만 빕에서 20만 빕까지 거래될 수 있어요. 이 상자 구입을 위해 10만 빕 태웠거든요. 무조건 한 개는 나와줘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옆에 있는 상자는 몸빵 상자입니다. 저만의 비결일까요? 하하, 시작해볼까요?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타무타무 마을이에요. 가볼까요? 슛!
스톤에이지 서버 모두 함께 즐겨요.
한 개는 꼭 나와줘야 하는데요.
추억이 가득한 석기 시대 우리 같이 즐겨요.
시발.